안녕하세요. 가수 권은비입니다. 올해 2025년 워터밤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 오늘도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. 일단 물 맞으면 이제 사진을 못 찍기 때문에 미리미리 찍어둬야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예쁘게 사진도 찍고 또 포토존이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좀 찍고 있었습니다. 제가 무대에 올라가면 좀 긴장을 해가지고 티키타카가 잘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과 좀 합을 맞춰가지고 같이 좀 티키타카 하면서 재밌게 즐기고 싶습니다. 오늘은 아이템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준비했습니다. 지옥에서 돌아온 이시안님과 함께합니다. 저희가 예전에 같이 연습했던 노래가 있었는데 프로듀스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함께한 무대였는데 그 무대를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무대 준비했습니다. It's WATERBOMB time!